트롯아이돌 김희재가 십구 일 바쁜 일정을 소화했다. 오전 여덟 시에 케이비에스 조우종의 에프엠 대행진 라디오에 출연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. 오후 네 시에는 SBS 붐붐파워에 출연해 붐과 케미를 선보이며 케미를 선보였다. 김희재는 이십 일 더쇼에 출연을 확정 지으며 희랑이들에게 무대를 기대하게 한다. 하지만 김희재는 SBS 음악 프로그램 더쇼에는 사전 녹화를 십구 일에 진행한다며 뉴에라 관계자는 귀뜸했다. 사전 녹화 진행 이유는 이십 일 아침부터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녹화가 예정되어 있어 사전 녹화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다. 최근 신곡 따라따라와를 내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김희재는 이 곡을 작곡하고 프로듀싱한 영탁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따라따라와의 장르가 레트로 느낌의 신스 사운드와 아날로그 무구 베이스 위에 전자 바이올린의 클래시컬한 선율을 더한 몽환적인 디스코풍의 트렌디 트로트 곡이다. 트롯아이돌 김희재가 십구 일 바쁜 일정을 소화했다. 오전 여덟 시에 케이비에스 조우종의 에프엠 대행진 라디오에 출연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. 오후 네 시에는 SBS 붐붐파워에 출연해 붐과 케미를 선보이며 케미를 선보였다. 김희재는 이십 일 더쇼에 출연을 확정 지으며 희랑이들에게 무대를 기대하게 한다. 하지만 김희재는 SBS 음악 프로그램 더쇼에는 사전 녹화를 십구 일에 진행한다며 뉴에라 관계자는 귀뜸했다. 사전 녹화 진행 이유는 이십 일 아침부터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녹화가 예정되어 있어 사전 녹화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다. 최근 신곡 따라따라와를 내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김희재는 이 곡을 작곡하고 프로듀싱한 영탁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따라따라와의 장르가 레트로 느낌의 신스 사운드와 아날로그 무구 베이스 위에 전자 바이올린의 클래시컬한 선율을 더한 몽환적인 디스코풍의 트렌디 트로트 곡이다.